안녕하세요. 디자인 차이의 재무회계팀을 맡고 있는 강혜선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디자인 차이가 성장하는 만큼 건실한 재무구조를 만들기 위해 열정적으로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의 직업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인트로 영상을 보셨다면 눈치채셨을 텐데요. 저는 현직 강사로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의의 분야로는 첫 번째, 기업회계 이론과 회계실무 강의를 하고 있고 국가공인 자격증인 전산세무회계 자격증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분들이 원하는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취업 컨설팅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고 자존감도 높일 수 있는 뷰티 이미지 메이킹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디자인 차이 채널을 통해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절세 방법, 그리고 직장인들을 위한 세테크, 연말정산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차이의 간판 차성현 대표의 뷰티 컨설팅을 통한 이미지 메이킹 영상 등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작은 사업을 준비하고 시작하시는 분들, 아, 뭐야! 이럴 거야? 이렇게 도움을 안 줄 거야? 어? 뭐야? 아직 안 끝난 거였어요? 자, 어, 대표님은 가셨어요? 가셨어? 어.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을 찍어봤는데 앞에 말씀드린 내용은 공식적으로 우리가 찍기로 한 내용이었어요. 좀 교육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기는 한데 저는 사실은 조금 더 재미있는 거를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회사에 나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가 어떤 날은 조금 일하기 싫은 날도 있고 조금 감성이 터지는 날도 있고 하잖아요. 그럴 때에는 회사 근처에 나가서 카페에 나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맛있는 이런 간식들도 시켜놓고 카페에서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때로는 몸이 너무 찌뿌둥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일을 하다가 운동을 하러 가는 거예요. 제가 필라테스도 좋아하고 그리고 폴댄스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에 하는 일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운동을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업무 중에 내가, 내가 나가서 운동을 하고 싶을 때에는 운동복을 챙겨 들고 나가서 운동을 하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회사 주변에 굉장히 맛있는 맛집을 찾아가서 맛있는 음식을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영상이라든지 주변에 굉장히 경치 좋은 곳도 저희 회사 주변에 굉장히 많거든요.
와우.
거기 가서 햇볕을 딱 쬐면서 공원에 앉아가지고 힐링하는 이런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도 요즘에 회사 다니, 다니느냐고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거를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 댓글을 보고 저와 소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같이 이뤄나가는 그런 버킷리스트 영상들을 하나씩 이뤄나가는 것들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괜찮은 것 같으세요? 오케이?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영상들 어떤 거 할지 저도 많이 고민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자, 음. 아, 맞다. 제가 소통하고자 하는 분들은 꼭 직장인 분들만 아니라 지금 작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등등 모든 분들과 다 같이 소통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 뭐 직장인 채널이야? 아, 절대 아닙니다. 저는 모든 분들과 다 소통을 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곳이든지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어, 됐어요? 여기까지. 자, 이제 컷!